뭔가 스프가 요새 계속 없었는데 가을이니까 어떤 데일리 스프를 하면 좋을까 하다가 밤스프로 해봤는데 엄청 적당히 달콤해서 엄청 맛있어요. 적당히 단데 뭔가 엄청 크리미하고 우유랑 생크림이랑 다 들어가서 진짜 맛있어. 이거 밤스프는 요새 스프 찾으시는 분들 진짜 많아서 최대한 빨리 출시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애플브리. 오늘 수요일인데 원래 수요일에는 평일이니까 손님이 엄청 많진 않은데 오늘 진짜 엄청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맛있다. 진짜 맛있어. 여러분, 곧 뺑오썸머에 피크닉 세트가 출시되는데 이렇게 음료 2잔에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바게트 그리고 샌드위치 2종 이렇게 해서 세트가 구성될 예정이고 이렇게 사진도 한 장 인화해드립니다. 너무 예쁘겠죠? 원래 뺑오썸머 샌드위치가 도시락통에 나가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비닐에 싸서 진짜 완전 파리 느낌으로, 제가 파리 갔을 때 피크닉 할 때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완전 파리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샌드위치를 풀어가지고, 샌드위치는 사실 바게트 샌드위치가 사진 찍기 진짜 예쁜 것 같고 약간 이런 감성으로 이제 앉아서 드시는 겁니다. 너무 예쁘겠죠? 이야.
먹기 어려울 것 같아.
오늘 퇴근하고 회의하다가 갑자기 스타필드에 왔는데 이거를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8시, 9시.
내 말이야. 어머, 진짜 맛있어.
벌써? 언니가 그렇게
여태까지 우리 베이글 산도 먹고 다 별로라 했잖아. 작은 사장이랑 저랑 둘 다 베이글 산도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가는 데마다 실패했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이 피스타치오 맛도 진짜 진하고.
진짜. 크림도 엄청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다.
진짜.
오, 대박. 먹어본 베이글 산도 중에 1등이야.
그러게. 이거는 사람들이 좋아할 맛도.
이거 두바이 후무스도 샀는데 이게 16,000원인가?
아, 아니? 많이 그렇구나.
이거 16,000원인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이건 좀 비쌌어. 근데 이거 진짜 커요.
음, 근데,
엄청 커.
근데 두툼하잖아.
이거는 오레오 타로.
9,200원.
9,200원. 괜찮다.
근데 비싼 것들이 진짜 있어.
이게 9,200원이래요. 오파토에 왔어요.
브런치 식사는 마트리턴 매장입니다. 예?
어, 그렇구나. 고다치즈 그릴 샌드위치랑 어니언 스프랑 오파토 토스트 이렇게 주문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그냥 찍어.
저희가 그냥 뺑오썸머 갈까 하다가 요새 약간 서울 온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계란 오믈렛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오파토 토스트 이거
얘는 말고
버터인가 봐.
버터.
여기에 바닐라빈 잼을 발라놓은 거야. 바닐라빈 잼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어.
별 사람이 없어. 특별히 바꾸지 않으면 별 사람이 없어.
커피 마시러 오랜만에 챔프 커피 왔어. 여기 밖에 앉을까?
가을 보면은
왜? 여기 오랜만에 챔프 커피 마시러 왔어요.
야, 너 옛날에 하고 많이 깠나 보다. 아니, 나 그런 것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주문했을 때부터.
여행 가기 전에 원래 앞머리를 자르면 안 되는 그런 저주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모르고 앞머리 너무 짧게 잘라버린 거예요. 하, 진짜 어떡하지? 아무튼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뭔가 오늘은 샌드위치 반을 먹고 이 토마토 야채 스프 먹을게요. 이게 진짜 약간 시원한 맛이어서 샌드위치랑 진짜 찰떡. 이게 약간 마녀 스프 같은 느낌인데 엄청 맛있는 마녀 스프랄까요? 그래서 한번 오시면 이 스프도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토마토 파프리카 후무스 샌드위치. 저 요새 완전 이거에 빠져가지고 맨날 이것만 먹거든요. 근데 진짜 맨날 먹는데 너무 맛있어. 그 위에 바게트가 떨어졌다. 이런 거 스프에다 찍어서. 너무 맛있어. 여러분, 그리고 여름방학 신메뉴로 병아리콩이 들어간 바삭쿠키가 나오거든요. 요건데 이게 안에 병아리콩도 들어가고 쌀가루랑 아몬드가루 들어가는 쿠키인데 그 기존 노스트레스보다는 더 바삭해요. 이렇게 생겼는데 뭔가 병아리콩이 들어가서 막 병아리콩 맛이 나거나 하지 않는데 단백질도 채울 수 있고 이 식감이 진짜 미쳤어요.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기본 쌀 맛이랑 아몬드랑 깨 맛 있는데 솔직히 세 개 다 진짜 맛있어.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도 생각보다 진짜 맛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추석 끝나면 바로 오픈될 예정입니다.
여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완전 기본 맛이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안에 병아리콩이 들어있어요. 근데 병아리콩을 갈아가지고 써가지고 근데 식감이 진짜 바삭해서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뺑오썸머에 손님으로 왔어요. 오늘은 풀드포크랑 애플브리랑 요거 토마토 야채 스프랑 제로 샐러드 레모네이드 먹을 거예요.
리뷰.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이거 잘 어울리네, 이거랑.
그치?
음. 음.
스프 진짜 맛있는데 아무래도 야채 스프니까 뭔가 안 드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좀 아쉬워. 진짜 맛있네. 먹어봐.